안녕하세요, 하콘입니다. 드디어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3 게임 트레일러가 나왔다고 합니다. 호! 곧 있으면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3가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3에서는 게스트를 초청할 겁니다. 파피입니다. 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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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씨. 이렇게 한번 하면서 했는데 하면서 게임도 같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절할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보도록 하죠. 처음엔 엄청 신나네요. 애니메이션 갑자기 기분이 전환됐습니다. 듣기 싫은 소리가 많이 나와요.
The following message is for all Playtime Company employees.
오, 그래픽 뭐야? 오, 반동면? 인형들이 있네. 파피는 없나?
That thing.
끊기는 목소리가 들려요.
The prototype is his god.
오, 보스 같은데 보스?
And this is what he does to heretics.
실험체가 있는 것 같아. 실험체.
What's happening down here is bigger than all of us.
우와, 우와.
I need you. So we can get revenge on those monsters who've tortured you.
오? 뭐야, 허격이야?
Tortured us.
나왔네. 전화기 왔어.
We're coming! Just hold on! Prototype has to die. For this. For everything.
하, 일단 저의 생각을 좀 말씀드릴 건데 이 영상을 보니까 살짝 오싹해졌어요. 일단 같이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리뷰를 해보는데 처음에 만화가 나와오고 막 이거 내가 보니까요, 이거 SMIL가 스마일이거든요. 다 웃고 있어요.
여기가 친구들이 아까 다 괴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 이상한 소리가 들리면서 뭐라 말해 뉴스를 나 have가 가지고 있다. 뭐 너는 그들의 뉴스를 가지고 일단 어떤 집을 했는데 그 집, 오, 일단은 파피의 집인 거 아니 파피가 그려져가지고 그 아니 그 어떤 집인 것 같은데 집 같은데 일단 좀 다시 조금만 더 보도록 하죠. 집 내부인데 지금 위에 보시면 물이 틀어져 있어요. 이 물을 봤을 때는 여기서 화재가 난 것 같고 저게 그 스프링 뭐 근데 이게 화재가 나면 이게 물을 뿌려주는 기계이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아직도 나오는 거 봐서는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그래픽이 장난이에요. 살짝 먼지에다 살짝 긁힌 그런 그래픽의 그래픽. 이 방독면이 화재가 나가지고 이게 쓴 것 같은데, 오 잠깐만, 기차에서도 화재가 났었잖아요. 화재가 나서 점점 뭔가 내 말이 이어지고 있어. 아까 다 했는데 얘가 이번 걔 같습니다. 이건 뭐 달에 그런 것 같은데. 오 설마 아까 밤이 되었을 때 얘 딱 하면 얘가 물리쳐지는 거 아닐까요? 근데 잠깐만요. 여기 기차역 아니에요? 기차역? 좀 기차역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닐 수도 있죠. 근데 계속 무섭게 인형들이 목에 매달려 있습니다.
That thing.
어떤 막 풍기 목소리가 나고 이게 인형들을 합체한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마지막 그거 같아요.
Catnap. The prototype is his
저의 예상으로 봤을 때는 보스 빌런인 것 같습니다.
God. And this is what he does to
이 사람은 실험체는 아닌 것 같, 실험체 같은데 잡혀온 사람 같아요. 몸을 봤을 때는 사람이거든요.
heretics.
반은 인형, 반은 사람 아닐까 지금 추측도 좀 듭니다.
What's happening down here is bigger
지금 여기서 초록색하고 보라색을 쓸 수 있어요, 같이. 그러면 미쳤거든요.
than all of us.
보라색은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많이 지금 생각보다 조금 미쳤어요. 이번 거 어떡하지?
날아다녀. 와, 컨트롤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I need you! So we can get revenge on those
이렇게 하고 아까 그거 막 이렇게 연결해야 되는데 이번에 엄청 빠르게 연결해줘.
monsters who tortured you.
얘를 봤을 때는 아까 제가 허격이가 아니고 그 개인 것 같아요.
Who've tortured us!
저장이
We're coming! Just hold on! Prototype has to die. For this. For everything.
Deep sleep. 이 장면 멋지다 이거. 생각보다
We're coming! Just hold on! Prototype has to die.
여기 떨어져.
For this. For
얘가 강아지 아닌가? 어우, 걸어다니는 것도 무서워, 씨. 아, 씨. 아, 추격전. 아, 씨, 걸어다니고.
everything.
딱 저의 생각으로 봤을 때는 빌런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쟤는 안 죽을 것 같아요. 저의 상에는 쟤는 안 죽어요, 진짜. 약점이 안 보이는데 잘. 그냥 사람 잠져서 죽이면 <laughs> 되는 게 아니라, 일단 키도 크고 고양이 같거든요. 어우, 야. 나 허격이 나 마미롱레 하면 진짜 그 차원이 다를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이번 챕터 3 저 봤는데 이번 챕터 3가 규모가 제일 높고 그렇다고 합니다. 어쨌든 망했어요. 저가 깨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일단 얘를 일단 망했어요. 일단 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요. 일단 깰 거고, 깨고 한번 speedrun도 해보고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게스트로도 한번 초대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트레일러를 잘 봤고요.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Bye.